안녕하세요, 세라피입니다. 네, 이번에는 커뮤니티에 이제 밸런스 게임 주제들을 달아주신 댓글을 보고 밸런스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장 처음에는 존잘 노잼이랑 존못 꿀잼. 네, 이거는 밸런스 게임 할 때마다 정말 자주 보는 주제인 것 같은데, 저는 개인적으로 잘생긴 얼굴도 좋아하고 일단 제가 실제로 대화할 때 좀 많이 웃기기 때문에 저는 존잘 노잼을 선택하겠습니다. 그 다음 추성훈 앞에서 추사랑 때리기, 추사랑 앞에서 추성훈 때리기인데, 네, 저는 일단 무조건 아이는 건들지 말자여서 추사랑 앞에서 <laughs> 추성훈 때리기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 글 잘 쓰기랑 글씨 잘 쓰기. 제가 실제로 글씨가 정말 못생기긴 했지만 그래도 글씨는 이렇게 교정이 가능하지만 글을 잘 쓰는 건 어느 정도 센스도 타고나고 좀, 네, 글을 잘 쓰면 마음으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네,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글 잘 쓰기입니다. 그 다음은 탈모 원빈이랑 풍선 김광규. 음, 저는 개인적으로 탈모 원빈 선택하겠습니다. 네, 칠 일 동안 하루하루 맨날 다른 가발을 씌우면서 스타일을 항상 바꿀 수 있고, 네, 머리는 또 심을 수 있기 때문에 탈모 원빈. 그 다음 키 백오십 남친이랑 키 이백오십 남친. 네, 이건 너무 극과 극이라서 좀 힘들긴 한데 이백오십은, 어, 너무 다른 세상 사람 같은 기분이 개인적으로 들기 때문에, 그리고 저는 일단 예비신랑이 있으니까 예비신랑은 둘 다가 아니니까 <laughs> 굳이 고르면 키 백오십 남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평생 기어다니기랑 평생 뒤로만 걷기. 둘 다 정말 싫긴 한데 굳이 따지면 그래도 인간은 이족보행 동물로 태어났기 때문에 아무리 봐도 기어다니면, 음, 예쁘게 옷을 입어도 옷도 다 더럽혀질 것 같고 뭔가 길 가다가 저는 밟힐 것 같기 때문에 네, 뒤로만 걷기. 다음 한 시간짜리 게임 백 번 하기랑 백 권짜리 소설 정주행하기. 네, 저는 그래도 책을 읽는 걸 습관 들이는 게 좋다 생각을 해서 백 권짜리 소설 정주행하기입니다. 그 다음에 평생 피자 꼬다리만 먹기랑 평생 치킨 목만 먹기. 제가 치킨 목을 먹어본 기억이 그렇게 나지 않아서 잘 이게 무슨 맛인지 어떤 식감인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, 네, 그래도 평생 피자 꼬다리만 먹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먹을 게 많아 보여서.
그 다음은 안 닫히는 방문 대 여는데 십 분 걸리는 방문. 아무래도 사람이 개인만의 시간이 아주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 요거를 선택해서 제가 문을 다 뜯어 이제 부셔버린 다음에 새로 방문과 키를 달아버리려고, 그래서 저는 여는데 십 분 걸리는 방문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은 혼자 뷔페 가기, 혼자 놀이공원 가기인데, 아, 놀이공원을 혼자 가는 건 좀 너무 외롭고 슬플 것 같아서 혼자 뷔페 가기를 선택하겠습니다. 뭐 혼자 뷔페를 가면 먹을 거를 뺏길 거 없이 제가 혼자 다 먹어도 되니까. 그 다음에는 겨울에 이불 없이 자기랑 여름에 히터 틀고 자기. 겨울에 이불 없이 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문장만 보면 겨울에 히터를 틀어도 괜찮은 것 같기 때문에 겨울은 따뜻하게 보낼 수 있지만 여름에 히터를 틀고 자면은 누구든지 다 죽을 것 같기 때문에 겨울에 이불 없이 자기. 그 다음은 양념 없는 떡볶이 대 국물 없는 국수. 떡볶이에 양념이 없으면 그냥 떡만 먹는 건 것 같은데, 네, 국물 없는 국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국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지만 어쨌든 국물 없는 국수는 소스나 비빔국수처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요걸로 하고, 그 다음 에어팟 한쪽만 잃어버림이랑 휴대폰 액정 깨짐. 네, 이거는 에어팟 한쪽만 잃어버림. 에어팟은 다시 또 사면 되지만 휴대폰 액정이 깨져버리면 네, 이거는 고칠 때까지 계속 불편하기 때문에. 그 다음 항문에 이빨이 나면 치과에 갈 것인가 항문외과에 갈 것인가. 제 머리의 상식으로서는 이거는 항문외과가 <laughs> 맞는 것 같습니다. 아무리 이빨이 났다 해도 아무래도 구조상 항문이 났기 때문에. 그 다음 토마토마토랑 <laughs> 토마토마토인데, 네, 눈 딱 감고 저는 토마토마토를 먹겠습니다. 이왕이면 먹을 수 있는, 확실히 먹어도 괜찮은 토마토를 먹는 게 건강상 문제 없을 것 같아서. 네, 그 다음에는 대장 내시경 팔만 번 하기 <laughs> 대 팔만 대장경 한 번 읽기. 어, 이거는 그래도 좀 지식도 얻고 팔만 대장경 한 번 읽기를 선택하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네, 대장 내시경을 팔만 번 했다가는 항문이 너덜너덜해져서 죽을 것 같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는 삼 일 동안 잠 안 자기랑 밥 안 먹기. 근데 굳이 따지면 밥 안 먹기를 선택하겠습니다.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일단 잠을 안 자면 사람이 진짜 많이 모든 일에 진행도 안 되고 건강에 심각한 무리가 있을 것 같은데 이 문장만 보면은 밥을 안 먹기지 라면이나 통조림이나 다른 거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같은 생각도 들고 뭐 정 밥 종류 자체가 안 된다면은 뭐 물만 먹고도 삼 일은 버틸 수 있으니까 이때는 밥 안 먹기가 현명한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일단 정말 힘든 알 수 없는 밸런스 게임 일 편이었고 그 다음 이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.